제 여러분 안녕하세요. 푸딩딩이에요. 오늘 소개할 책은 후덜덜 식당 이 강심장을 노리다예요. 이 책의 주인공은 후덜덜이에요. 후덜덜은 맛집 도둑이에요. 겁이 많아서 도둑질에 한 번도 성공 못한 엉터리 도둑이지요. 소원은 단 하나, 배가 부를 때까지 먹어보는 것이었어요. 그의 등장인물은 은행, 도, 은행 도둑을 잡기 위해 물불 가리지 않는 정말이 형사, 후덜덜과 똑 닮은 은행 도둑 강심장, 후, 최고집 불고기의 사장, 최고 불고기집의 사장, 잘 만들어 피자의 사장, 맛집 먹방 유튜버 먹텅구리, 배불 호두과자의 주인 할머니, 큰 회사의 직원들이에요. 앞 줄거리를 말해드릴게요. 후덜덜은 도둑이에요. 하지만 도둑질만 하려고 하면 온몸이 후덜덜 떨려와 한 번도 도둑질을 성공 못한 엉터리 도둑이지요. 후덜덜의 소원은 배가 부를 때까지 든든히 먹어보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언제든 먹을 기회가 생긴다면 바로 먹기 위해 주머니에 왕 숟가락과 왕 젓가락을 넣고 다녔어요. 배고픔에 이기지 못한 후덜덜은 배불 특별시 맛집을 노렸지만 모두 실패하고 말았어요. 그때 어디선가 냠냠쩝쩝 맛 좋은 소리가 들렸어요. 텔레비전 속 리포터가 짭짤하게 간장이 배어든 불고기를 한입 가득 맛보고 있었어요. 후덜덜은 손님이 많은 맛집이면 금고도 가득 차 있을 거라며 다음날 최고집 불고기로 향했어요. 대낮에 방문해 미리 식당을 살피고 자정에 다시 가서 금고를 털 계획을 세웠어요. 식당 앞에 도착한 후덜덜은 깜짝 놀라 멈춰섰어요. 최고집 불고기 바로 옆에 비슷한 식당이 또 있지 뭐예요? 두 식당에서 나온 사장님들은 서로가 원조라며 후덜덜을 답답하게 만들었어요. 과연 후덜덜의 계획대로 진행되었을까요? 제가 재밌게 읽은 부분은 후덜덜이 배불호두 과자 사장님의 허락도 없이 편의점에 출시한 것을 신고하는 부분이에요. 그 부분 제가 읽어드릴게요. 순간 식당의 벽면에서 무언가를 발견한 후덜덜의 눈빛이 반짝 빛났어. 할머니, 제게 얼, 방법이 있어요. 할머니의 얼굴 안 풀어드릴 방법이요. 잠시 후 누군가 헐레벌떡 배불 호두과자집을 찾았어. 다름 아닌 정말 형사, 정말 형사 정말이었어. 정말이는 할머니와 잠시 대화를 나누고 아까의 후덜덜처럼 주먹을 꽉 쥐었지. 그날 밤 아홉 시 뉴스의 첫 꼭지에 배불 호두과자 사건이 대대적으로 보도되었어.
A 편의점에서 배불 호두과자와 손을 잡고 출시했다고 광고하는 배불 호두과자. 알고 보니 주인 할머니 허락도 없이 몰래 베낀 제품으로 드러났습니다. 주인 할머니는 지난 오십 년간 배불, 배불 특별시에 가난한 학생들에게 몰래 장학금을 기부해 왔는데요. 이 장학금을 받은, 받고 꿈을 이룬 정말이 형사에, 정말이 형사에 의해 이번 사건이 진실을 밝혔습니다. 정말이 형사. 감히 우리 할머니를 속이려 들다니요. 이 정말이가 정, 정말이가 용, 정말로 용서하지 않을 거예요. 주인 할머니. 세상엔 말도 안 되는 일이 자주 일어나는 법이지요. 오늘 가게를 찾아왔던 젊은이에게 다시 말해주고 싶어요. 이미 호두과자 값은 다 갚았다고 말이에요. 이 부분이 왜 재밌었냐면 후덜덜은 도둑이지만 훔치진 않고 다른 사람을 도와주려는 마음이 앞선 게 따뜻했기 때문이에요. 제가 마음에 와닿았던 문장은 하지만 세상에는 말이 안 되는 법이 늘 일어나는 법이에요. 속담 중에서도 물에 빠진 놈 건져놓으니 보따리 내놓아라 한다. 뒤로 넘어져도 코가 깨진다. 해가 서쪽에서 뜬다 라는 말들이 있잖아요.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나도 우리는 해결할 수 있는 단단한 마음이 있잖아요. 다른 사람들마다 생각이 다르니 말이 안 되는 일은 일어나겠지요. 서로 이해하려는 마음이 있다면 말이 안 되는 일은 조금씩 없, 없어지지 않을까요? 이 책도 엄청 재밌으니까 꼭 읽어보세요. 추천! 오늘 영상 재밌으셨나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 안녕.